용량이 1분밖에 안 된다. 아, 네. 안녕하세요. 서울 3호선 313편성입니다. 아, 잠깐, 닉네임을 바꾸더니 말하기가 너무 힘드네요. 아무튼 이미 바꿨으니 3개월간 바꿀 수가 없어요. 그래서 3개월 후에 또 닉네임을 바꿔야 될 듯 합니다. 3개월 후라면은 내년 1월 되겠네요. 내년 1월. 그럼 제가 19살 되겠네요. 제가 아까 전에 또 홈플러스 익스프레스에 들어서는데 500원 부족했다고요. 그래서 엄마한테 500원 더 받고 다시 이동 중입니다. 제가 서메 3호선 313편성으로 바꾸었는데 제가 실수도 잘못 써서요. 서울 3호선 313편성으로. 그래서 제가 좀 맨 처음 인사할 때는 서울 3호선 313편성입니다. 또 아니면 서메 3호선 313편성, 그것도 그냥 313편성, 서울메트로 3호선 313편성입니다. 이렇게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가끔씩은. 저 용량 부족합니다. 그럼 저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